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피부의 탄력과 건강을 위한 콜라겐의 탑 파이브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해 콜라겐 섭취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오 위는 에버콜라겐 인앤업 플러스입니다. 이 제품은 콜라겐과 다양한 영양소를 고르게 함유하고 있어 피부의 건강을 위한 종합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. 일일 권장량만큼 섭취하면 눈에 띄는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닥터스베스트 콜라겐입니다. 이 제품은 콜라겐 타입 일과 삼을 주 성분으로 피부의 탄력 및 뼈와 관절 건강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아미노산 프로파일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라이필 더마 콜라겐입니다. 이 제품은 고순도의 콜라겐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피부의 탄력 개선과 꾸준한 피부관리를 도와줍니다. 피부 속부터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이 위는 비타할로 피쉬 콜라겐입니다. 이 제품은 석류 맛이 나는 분말 형태로 물이나 음료에 풀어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천연 성분의 콜라겐이 피부 건강을 지원해줄 뿐만 아니라 맛있게 섭취할 수 있어 인기가 있습니다. 일 위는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입니다. 이 제품은 콜라겐과 비오틴이 함께 들어있어 피부뿐만 아니라 머리카락과 손톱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고려사항이 많은 현대인의 생활에 잘 맞춰진 포뮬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은 콜라겐의 탑 파이브 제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피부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